구나. 기분이 좋아 같이.
<laughs> 확실히 좀.
어.
반갑고.
아, 반갑고.
아, 반갑고.
아, 등장!
예?
아, 등장.
반갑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고, 반갑고.
반가워요, 여러분.
반가워요.
반가워요.
뭐야, 너 방금 일어났냐?
<laughs> 다 똑같다.
네, 맞아요.
잘 잤어요?
아이, 그럼요.
안녕하세요.
그럼요.
자, 저 사람은 또 왜 저래요?
안녕하세요.
<laughs> 감기 걸렸어요.
아, 여긴 또 감기 걸렸어?
아, 그게 정상이지.
반가워요.
어떡해.
안녕하세요.
아니, 어떻게 된 일이에요?
아, 왜요? 누가 또 문제 있어요? <laughs>
들어봐요. 누가 문제인지 찾아봐요. 다 한마디씩
자, 1번.
야, 한 명씩 말해봐,
해봐요.
야, 나 알겠다.
위에서부터.
린이다.
어?
아직 안 했잖아. <laughs> 아직 안 했잖아.
아, 그래? 시작.
안녕하세요. 오늘 딩컴 2회차입니다. 오늘 열심히 마을을 가꿔볼게요.
문제가 없는데?
네.
안녕하세요. 오늘 딩컴 2회차고요.
오.
열심히 마을을 가꿔볼게요.
<laughs> 제 코맹맹인데?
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. 딩컴 2회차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저분은 오늘 왜 버스가 됐지?
이번은 약간
얘 오늘
저
이번은
빤스가 됐는데?
지금 오랜 방송으로 목이 아파서 다시 돌아왔거든요.
이
어.
아, 오케이.
아, 목이 아팠구나.
난 다리.
안녕하세요. 아라하시 타비입니다. 저도 오랜 방송으로 인해 네, 텐션이 많이 낮습니다.
아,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텐코 시부키예요. 저는 괜찮아요.
다 괜찮네.
<laughs>
이열,
네,
괜찮아요.
조출한데. 야, 따미야, 너도 나처럼 말해.
괜찮아요.
너처럼 말하는 게 어떻게 말하는 건데?
<laughs>
이게 복압으로 말하면 목이 좀 편해진단다.
진짜?
복압으로 말하는
이렇게 말하면
어,
거구나.
되는 건가?
이렇게 앞으로 소리를 뻗는다고 생각해.
복압으로 말하는 게 뭔 소리야?
그러면 목이 좀
이렇게
오.
편해져.
앞으로 소리를 뻗는다고 생각해.
앞으로 소리를 뻗는다고
오.
앞으로.
생각해.
전 날카로운 것들을 갖고 있어요.
뭔가 말투만 바뀌는 것 같아요.
그지? 이게 배로 힘을 <laughs> 저 사람 안
이렇게 말하면 되는
저
괜찮은 것 같은데?
건가요?
누구예요? 방금 누구예요?
에이,
<laughs>
아, 한마디 해주시죠, 어린씨.
모습. 저 말투만 바뀐 것 같나요?
아니요?
야, 뭐지 이거 되게, 야, 되게 뭔가 안 어울린다. 린 목소리에 건방진 말투 된 거 같아.
악역 용해세요? 악역
아니,
아니 근데 나 부킹
용해?
그거 같은데?
것도 듣고 싶기는 해.
데코모리?
<laughs>
어라?
부킹하는 것도 듣고 싶기는 해.
뭐 내가 하는 거?
해봐. 응.
어.
복압으로 앞으로 말하라고?